그거 생겼다면서요? 이 간편 아이템 빠른 교체 편집 화면으로 이동, 이거 누르면은 몇 개 선택해가지고 바꿀 수 있다며. 이거 삼공식이랑 뭐 예를 들어서 시아탐이랑 뭐 나침반 하나 정도 넣으면 되려나? Z키 홀드 하면은 이제 이걸로 바뀌는 거야. 되게 갓패치네요, 생각보다. 비슷한 시스템이 있어요. 원래 탭키 누르면 이렇게 팔레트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키보드 키라거나 여기서 선택할 필요 없이 팔레트에서 이렇게 원하는 거 선택하면 바로 넘어가긴 해. 사람들이 이거 기능 잘 안 쓰긴 해요. 쓰는 사람만 써. 이거 모르는 사람도 많을걸? 탭키 눌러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간편 아이템 단축키가 추가되긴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추가돼야 될 게 더 많다고 보긴 하거든요. 이거는 무조건 좋긴 하죠. 빨리 추가돼 있어야 될 시스템이기도 하고. 지금 원신에 보면은 너무 불편한 점이 많아. 예를 들어서 강화할 때 이 여섯 칸 있잖아요. 무기 강화라거나 성유물 강화할 때 이 여섯 칸 있죠. 이것 좀 늘려줬으면 좋겠어. 아, 무기 강화는 이게 좀 널널하거든? 근데 무기 강화는 결국에는 이 정제용 마법 광물을 누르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건 또 문제가 뭐냐면, 그러니까 내가 재료를 원해서 선택을 못해요. 꾹 누르고 있어야지만 개수가 올라가고 내가 원하는 대로 재료를 입력해서 여기다가 넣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 성유물도 강화할 때 이거 칸 좀 늘려줬으면 좋겠어요. 아니 이게 성유물을 하나 먹이는데 너무 오래 걸려. 하나하나 먹이면서 레벨도 별로 안 올라가고 칸이 좁아가지고 이것도 좀 늘려줬으면 좋겠고, 가장 큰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성유물 프리셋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이게 성유물을 하나하나 다 맞춰주는 건 좋은데 이제 가끔씩 성유물을 막 swap을 해야 될 때가 있단 말이야. 캐릭터마다 뭐 체력을 써야 되는 경우도 있고, 이 하나하나 선택해가지고 바꾸기에는 너무 좀 문제가 많아요. 너무 오래 걸려. 그리고 만약에 그 캐릭터를 다른 용도로 쓰고 싶다고 할 때 다른 성유물을 끼고 나서 내가 원래 무슨 성유물을 끼고 있었는지 이게 정말 헷갈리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성유물 프리셋은 제발 좀 빨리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하나하나 끼워 넣는 것 자체부터가 너무 불편한 시스템이야. 그리고 뭐 디테일한 건 진짜 많아요. 재련할 때 무기 하나 들어가는 거. 이거를 굳이 하나하나 넣어가지고 재련할 필요는 없잖아요. 무기 레벨이 올라간 게 먹히면은 좀 큰일이 날 수 있다, 이런 것 때문에 안 만들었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뭐 본인 <laughs> 과실이라서 뭐 할 말이 있나? 파티 이거 프리셋도 원래 네 개까지밖에 없었잖아. 최근에서야 대기 파티 이렇게 해가지고 열 개까지 늘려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최근에 생긴 거라서 할 말이 없어. 그리고 진짜 개인적으로 제일 짜증나는 건 업적 전체 수령. 제발 업적 전체 수령 좀 <laughs> 주면 안 될까? 내가 지금 거의 억지 수준으로 업적 전체 수령 안 나오면 업적 안 받는다고 하는데 시스템적으로 문제가 있다고는 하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뭐 더 불편한 거 있어요?
스토리 다시 보기는 저도 좀 공감하긴 합니다. 제가 계속 말했잖아요. 결국 원신이라는 게임은 마신 임무나 월드 임무 그리고 전설 임무 제외하고 이벤트 스토리 같은 거는 다시 볼 수 있는 방법이 전무하단 말이에요. 근데 여행 일지라는 게 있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냐면 지금까지 봤던 마신 임무들 있죠. 마신 임무들을 다시 보는 그런 거란 말이야. 심지어 다시 보는 것도 아니고 그냥 텍스트라서 스토리 다시 보기가 전혀 없어. 그래서 영상이라거나 그런 컷신 위주로 좀 스토리를 다시 볼 수 있게 해줬으면 좋긴 하겠는데, 이거는 아마 문제가 그것 때문일 거예요. 현재 원신 문제 중 가장 크게 화제가 되는 것 중 하나가 원신 용량이잖아요. 컴퓨터, 피씨는 원신 용량이 백 기가에 육박하고 있고, 모바일은 제가 알기로는 이십 기가, 삼십 기가인가? 아마 그 정도로 육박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당장에 이 컷신 하나 넣는 데만 해도 몇 기가가 아마 들어갈 거예요. 원래 영상이라는 거 자체가 용량이 되게 많이 먹는 시스템이니까. 그래서 조금 그게 제한이 있을 텐데, 근데 저는 생각하는 게 게임에 이런 기능을 넣어주지 못할 거면 공식 유튜브나 그런 데서라도 스토리를 좀 올려줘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긴 해. 특히 이벤트 스토리 같은 경우는. 왜냐면 결국 이벤트 스토리는 끝나면 못 보잖아요. 전체적인 스토리를 올린 사람 유튜브를 찾아보거나 이게 참 문제가 여러모로 있단 말이지. 그래서 스토리 다시 보기도 영상 링크로 올리던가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용량이 부담되면. 듣기로는 클라우드 시스템으로 용량을 어떻게 한다고 얘기는 하긴 하는데 뭐 언제쯤 이루어질지는 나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스토리 다시 보기는 좀 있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결국 원신은 오픈 월드라는 장점이 있기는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스토리에 강점이 많이 있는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스토리에 대한 면을 조금 더 신경 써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스토리 다시 보기가 뭐 얼마나 중요하겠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생각보다 게임 몰입하는 데 있어서 스토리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개인적인 바람인데 도대체 원신 백이십 언제 들어오냐? 프레임 백이십 언제 들어와? 피씨 언제 넣어주냐고! 프레임 올려달라고. 백이십 프레임. 언제까지 육십으로 살 거야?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되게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 이제서야 나온 게 좀 꼴받긴 한데 맨날 이거 바꾸려면은 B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어딨냐 하면서 <laughs> 이거 찾으면서 막 바꾸고 그랬어야 됐잖아요. 아, 합성. 이것도 불편하긴 해. 이게 스타레일은 합성기가 관람칸에 있어가지고 관람칸 가도 되고, 여기 재료 있으면은 이거 딱 재료 누른, 누른 다음에 여기서 합성 누르면 자동으로 합성 되잖아. 근데 원신은 그 귀엽고 꾸역꾸역 원신 그 연금술 거기 하는데 찾아가서 연금술 해야 되잖아. 편의성 하나하나 좀 넣어주는 거 보면 간 보는 거 같기도 하고. 아, 근데 합성대에 찾아가는 것도 좀 불편하긴 한데 합성대가 마을에 맨날 다 있긴 하니까 뭐 할 말이 없긴 한데 스타레일하고 비교하면 불편한 수준이긴 하죠. 데마로스도 그래서 편의성 패치했잖아요. 데마로스한테 말 걸어도 합성대 이용할 수 있게 하기.
이것도 원래 합성대랑 데마로우스 이렇게 있잖아요. 보통 이렇게 오잖아요. 그럼 합성대보다 데마로우스한테 말이 걸어질 때가 많았단 말이에요. 아, 데마로우스한테 말 걸면 원래 합성대를 이용을 못했거든요. 근데 여기 합성대를 빌리고 싶어요가 추가됐어요. 이것도 추가된 겁니다. 사람들이 너무 불편하다고 말이 많으니까. 이것도 나는 그게 잘못이라고 생각해. 얘를 여기다 둘 게 아니라 합성대를 조금만 여기로 <laughs> 띄워놨으면 문제가 없지 않았을까? 사람들이 맨날 여기로 와가지고 이렇게 바로 누르는데 데마로우스 눌러가지고 이거 못 누르니까 빡쳐가지고 패치 준 거 아니에요. 이거 데마로우스뿐만 아니라 유명한 애들 있잖아요. 술집 들어가기 전에 사람을 찾습니다가 먼저 뜨거든요. 이런 것 좀 먼저 떨어뜨려 놨으면 좋겠어. 들어올 때는 사람을 찾습니다가 맞고 나갈 때는 육손의 조셉이 나를 가로막는다니까. 아니 맵핀 이거 제한수 좀 늘려줬으면 좋겠는 게, 한 나라를 가면 신의 눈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뭐 맵스나 이런 걸 사용해서 신의 눈을 찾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신의 눈동자 찾아가지고 이렇게 맵스로 기록하는 방식이란 말이야. 백오십 개 제한이니까 이게 다른 데다가 뭐 이런 거 기록해 놓으면은 모자라요. 그럴 거면은 내가 봤을 때 맵핀을 맵에서 한 번에 지우는 기능을 좀 넣던가, 아니면 맵핀 개수를 눈동자 개수를 늘린 만큼 늘려줬으면 좋겠어. 백오십 개 모자라요 생각보다. 이백 개까지는 늘려줬으면 좋겠어. 많이도 안 바래. 딱 이백 개. 좀 이것도 개선이 필요하지 않나 싶은데 뭐 언제 바뀔지는 모르겠네요. 원신 이런 거 패치 되게 느리게 느리게 해가지고. 아무튼 뭐 편의성 패치를 해주는 건 좋은데 이제 슬슬 합성대에서 성유물 반환의 신비 추가할 때 되지 않았냐? 그 마지노선이 천암이랑 창백이거든요. 천암 창백도 이제 슬슬 추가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긴 한데 언제 이것도 늘어나려나 모르겠네. 이게 좋긴 좋아요. 성유물 변환도 원래 없었단 말이야. 이것도 추가된 시스템인데 이제 슬슬 여기에 더해서 추가로 나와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아마 폰타인 넘어가는 시점에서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다른 건 몰라도 천암하고 창백까지는 나왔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절연도 안 바라고 나는 천암 창백까지만 좀 나왔으면 좋겠어. 추가가 되면 좋겠네요. 뭐가 파도파도 계속 나오긴 하는데 뭐 바라는 점이니까.